네, 안녕하세요. 제이쌤입니다. 자, 오늘의 강의는요, 명령문과 감탄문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령문은요, 이렇게 제가 썼습니다. 명령이나 지시할 때나 부탁할 때 우리가 명령문을 자주 쓰는데요. 쉽습니다. 어떻게 쉽냐면, 예를 들어서 you go home, 이걸 해석하면 너는 집에 간다 라는 문장이잖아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you를 얘를 없애버리고 그냥 go home 이라고 딱 해버리면 이건 명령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룰은 뭐냐면 어, 항상 동사 앞에 있는 주어는 명, 상대방한테 명령하니까 그 주어가 누구겠어요? you겠죠. 그래서 이 you를 항상 없앨 수, 없애버리고 그냥 동사부터 바로 얘기를 한다. 이런 식으로 어, 명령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go home 하면 집에 가 라고 명령형이 되는 거예요. 하지만 뭐 please라는 단어를 써서 약간은 좀 톤을 좀 낮출 수도 있죠. 그래서 어, 집에 가세요 라고 공손하게, 그나마 명령문이지만 이렇게 please를 앞에다 붙이거나 혹은 뒤에 붙여서 어, 집에 가세요 라고 이렇게 약간은 공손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간단하죠? 그러면 여기 와, 제가 여기서 이제 존댓말을 한 건 please를 한번 써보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반말을 한 건 그냥 please 없이 한번 써보겠습니다. 여기 와 어떻게 표현합니까? 그렇죠? Come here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 오세요 하면은 뭡니까? Please를 쓰고 please come here 이렇게 쓸 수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천천히 운전하세요. 자, 운전하다 단어 동사가 뭡니까? Drive 천천히 뭡니까? 아, slow인데 ly 부사형으로 만들었죠. 그래서 drive slowly. 뭐, 자, please 이렇게 되겠죠? 우회전하세요 뭡니까? Turn right. 간단하죠? 아니면 make a right. 여기 turn이 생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make a right 해도 되고 make a right turn 해도 되고요. 날 보세요. 뭡니까? Look at me. 뭐 look at me please. 그렇죠? 제 말 좀 들어보세요. 뭐 please. Please는 뭐 앞에도 넣어도 되고 뒤에도 넣어도 됩니다. Please listen to me. 전부 다 이 동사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listen이라는 동사, look이라는 동사, 그죠? 그 다음에 조용히 하세요. 뭐예요? Please be quiet. 보세요. quiet는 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이 quiet를 동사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비동사로 시작을 한 겁니다. 얘 quiet는 형용사잖아요. 그래서 형용사와 같이 쓰이는 그런 동사는 물론 여러 가지 있지만 이 비동사를 만들어줘서 be quiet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행복하세요 뭡니까? Please be happy. 그렇죠? Don't worry, be happy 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자, 이런 식으로 명령형을 만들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번에는 부정명령문을 만들어 볼게요. 뭐뭐 하지 마 혹은 뭐뭐 하지 마세요. 자, 룰은 뭐냐면 간단하죠. Don't 다음에 동사를 붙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지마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Don't go. 그렇죠? 뭐 물론 여기다가 뭐 please 이렇게 써도 돼요. 그러면 가지 마세요가 되는 거죠. 또 오지 마 뭡니까? Don't come. 그렇죠? 먹지 마세요. 뭡니까? Don't eat. 그렇죠? 뛰지 마세요. Don't run. 이렇게 되겠고요. 뭐 말하지 마세요. 뭡니까? Don't talk. 뭐 don't speak.
뭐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슬퍼 말아요. Don't인데 don't 슬프다란 단어는 sad인데요. 여기 앞에 뭐가 들어갈까요? 동사가 들어가니까 don't be sad 이렇게 되겠죠. 자, 이번에는 제안하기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제안하는데 뭐뭐 하자라는 표현은 다 알 거예요. Let's 다음에 동사 쓰고 또 또 한 가지 표현은 why don't we 다음에 동사 쓰고 why don't we 동사, 그 다음에 how about ing 혹은 명사 이렇게 쓰는데요. 예를 들어서 어, 가, 갑시다라는 표현을 세 가지로 한번 제가 만들어 봤어요. Let's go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두 번째, why don't we go? 세 번째, how about going to Seoul? 근데 갑시다에서는요, 예를 들어서 이 서울을 빼면요, how about going? 이렇게 잘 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때 이 how about 쓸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좀 장소를 써주시고요. 그래서 좀 자연스럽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How about going to Seoul? 그래서 어, 할 수 있고, 자, 그럼 일합시다 뭡니까? Let's work. 그쵸? 아니면 자, 일 다시 합시다. 점심 먹고 왔어요. Let's get back to work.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why don't we를 한번 써볼까요? Why don't we work? 이렇게 되겠고요. 자, 먹자 뭡니까? 먹자. 그렇죠? Let's eat. 그렇죠? Let's eat. 아니면 why don't we 한번 써볼까요? Why don't we eat? 이렇게 되겠죠. 자, 뛰자 뭡니까? Let's run. 그렇죠? Let's run. 아니면 why don't we run? 이렇게 되겠죠? 어디 보자 라는 말, 어디 좀 생각 좀 해보자. 어디 보자. 뭡니까? Let's see. 이런 표현 많이 하죠. 자, 쉬자라는 표현은 let's 다음에 쉬다라는 표현이 뭡니까? Take a break. 이 표현 외우세요. Take a break. 쉬, 쉬자, 쉬다라는 표현입니다. Take a break. 공부하자는 뭡니까? 그렇죠? Let's study. 아니면 why don't we study? 이런 식으로 가겠죠. 자, 그 다음 명령문에다가 and를 쓰게 되면 해석을 어떻게 때리냐면 뭐뭐 해라 그러면 뭐뭐일 것이다. 또 명령문에다가 or를 쓰게 돼서 뭐뭐 해라 그러면 뭐뭐일 것이, 그러지 않으면 뭐뭐일 것이다. 그래서 여기 잘 제가 이거 펜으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해석만 잘 하시면 돼요. and와 or 얘 차이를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work now 뭡니까? 지금 일해라. 요거죠? 그러면 you will make some money. 너는 약간의 돈을 벌 것이다. 지금 일해라. 그러면 넌 지금 돈 벌 거야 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러면으로 해석하고요. 만약에 명령문 다음에 or가 왔어요. 그러면 지금 그거 해라. 그러지 않으면 너는 뭐 할 거다? 그 기회를 miss, 놓치게 될 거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렇게 and냐 or이냐에 따라서 어, 의미가 달라진다는 거. 이것도 좀 기억을 하시고요. 감탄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차가 되게 멋있어요. 그래서 it's, it is a very nice car. 자, 주어 동사 그 다음에 보어 이렇게 나왔죠? 이게 약간 보어 역할을, 보충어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얘네들이 다. 그래서 it's a very nice car 이렇게 해도 되지만 what을 써가지고요, 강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what a nice car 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공식이 있습니다. What a, 형, 형용사, 명사, 주어, 동사. 이렇게 형식을 딱 공식을 따르면 What a nice car it is 라고 하는데 여기 보세요. 주어와 동사는 일반적으로 그냥 생략할 수 있다. 그래서 여기 명사, 명사까지만 일반적으로 표현을 해줍니다. 이해가셨죠? 그래서 What a nice car 이 나온 거예요. 예를 들어서 복수를 한번 볼게요. They are very smart animals. 뭡니까? 그것들은 매우 영리한 동물들이다 라는 걸 한번 봤어요. 그러면 what a가 쓸 수 있을까요? 자, 복수형이기 때문에 a를 쓸 필요 없죠. 그래서 what, a 생략, 형용사, 그 다음에 명사. What smart animals 이런 식으로 어, 표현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자, 이렇게 해서 어, 오늘 강의는 상당히 짧, 짧죠? 아, 짧지만 어, 연습, 이것도 마찬가지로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자, 저는 다음 강의에 여러분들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바이바이.